자, 백신중 5과 본문. 아, 대화문이랑 문법은 질문은 없죠? 이번에 백신중 5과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기억이 나서 문법이. 자, 바로 본문 보죠. 자, right. <clears throat> 관사 붙었잖아. 그러면 오른쪽이 아니라 권리가 돼요. 알겠죠? The right to be different. 다를 권리라고 돼 있는데, 자, in many ways. 많은 방식에서, 여러 방안에서, 여러 방면에서 42-year-old Joseph Palmer. 자, 조세프 파머라는 42세의 한 남성이 was an ordinary person. 되게 평범한 사람이었대요. So he had a job. 자, 과거 시제를 쓰네. 다 옛날에 역사적 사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he had a job. 자, 그냥 직업이 있었고 and cared for. 얘들아, care for라고 해야 보살피다는 뜻돼. care만 쓰면 안 돼. 그래서 여기 전치사 for도 같이 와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좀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cared for his family. 그래서 가족을 부양했다라는 뜻이죠. 아, 가족 먹여 살렸다라는 뜻이에요. 자, but 와, 좀 많이 옛날 사람이네. In 1830, 1830년이면 우리 지금 흥선대원군도 아직 없을 때거든. 엄청 옛날, 이게 근대 이전이야. 근근대인 거죠. 근근대. 자, 그래서 in 1830 after he moved, 아, 이때가 그 세도 정치 판치던 때입니다. 뭐 풍양조씨 막 이런 분들. So after he moved to a small town in, 이게 그 유명한 MIT 할 때 그 M, 매사추세츠예요. 알겠죠? 그 보스턴 지역에 있는. 그래서 작은 마을에 moved, 이사를 가고 나서야 after, 이번에 핵심 문법이죠. He began to face difficulties. 그는 뭐를 자, face는 여기서 타동사로 쓰여서 직면했다라는 뜻이 되죠. 그지? 아, 그럼 이거는 당연히 after는 이제 뭘로 바꿔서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어. Before로 바꿔서 나올 수도 있겠지. 그러면은 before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Before he began to face difficulties, he moved to a small town in Massachusetts. 근데 제가 바꾸면 좋을까 안 좋을까? 그럼 조금 어감 이상해지죠. 이사 오고 어려움을 겪었다는데 근데 이거 얘기해서 뭐 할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건 after가 훨씬 더 적절하죠. 아무래도. 자, Joseph looked different. 자, look, 여기서 look은 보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 뒤에 전치사 없으니까 그냥 seem이랑 똑같아. 보이다. 그래서 달라 보였어요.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조세프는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clears throat> He had a long beard. 턱수염이 좀 많이 길었대. 기다란. 그러니까 우리 옛날 그 조선시대 때 양반들처럼 막 이러고 다녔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people did not like it very much. 여기서 it은 당연히 뭐 얘기하는 거야? 이거 long beard 이거 가리키는 거지. 그러면 중학생이니까 엄청 어려운 객관식 못 내잖아. 그럼 만약에 현민아, 이거 가리키는 거 뭔지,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은 걸로 고르시오라고 했어. 근데 만약에 A하고 it 화살표하고 beard야. 맞아 틀려?
어, 왜?
Along.
그치, long 이런 식으로 장난칠 수 있어. 제발 조심해, 알겠지? 그러면 이러면 니네 단박에 보이니까 이러면 더 함정을 팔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서 가리키는 걸 잘못 가리킨 걸 짝지은 것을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이러면 이제 낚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제발 제발 조심해. Long이 들어가야 돼, long. 함정 조심하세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다라는 거죠. The townspeople avoided the man with a beard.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 즉 매사추세츠에 있는 마을의 사람들은 피했대. 정관사 the. 그러면은 수염이 있는 사람은 다 싫어했다. OX. X 여기 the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 싫어했다는 거야. 조세프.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누구 가리킨 거야? The man이니까 조세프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지칭 추론 조심하셔야 돼요, 이 문제. 그래서 they did not want to sit next to him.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그들은 그 사람 옆에 앉기를 싫어했대. 그래서 they even whispered, 뒤에서 whisper 속삭였대. Behind his back, 자기 등 뒤로. 그래서 what is he trying to hide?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런 거 직접 화법이라 하잖아. 이거 간접 화법으로 바꾸고 혹시 이런 거 했어요? 그럼 이제 막 뭐 told로 바꾸고 어쩌고저쩌고 할 텐데 뭐 나온 것 같진 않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연습 문제 풀다가 나오면 그때 제가 추가적으로 해설해 드릴게요. What is he trying to hide? 대체 그가 숨기려고 노력하는 게 뭘까? 라고 하네. 뭘 숨긴다는 걸까? 자, 두 번째. Some neighbors broke his windows. 일부 이웃은 자기 집 창문을 부셨대요. 그러니까 이 조세프의 집의 창문을 부셨답니다. 자, 앞에 some이라 했지. 자, 그러면 앞에 some이라 했으니까 뒤에는 무조건 뭐라고 해야 돼? Others라고 해야 돼. The others는 왜 안 돼? 얘들아, 여기다 the others라고 하잖아? 그럼 틀려. 왜 안 되는지 설명해 볼 사람. The others는 이거 100% 시험 문제 나온다 이제. Some은 이렇고 the others는 이렇고. 일단은 해석만 먼저 해보면 others threw stones at him. 심지어 그 사람한테 돌을 던졌대요. 미친놈들이네요. 자, when he walked down the street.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을 때. 그럼 이 when은 사실 접속사 뭘로 바꿔도 돼요? As로 바꿔도 상관없죠? 뭐뭐 할 때니까. 자, 그러면 다시. 자, the others 왜 안 될까, 현빈아?
The others는 첫 번째 고른 거랑 두 번째 고른 거를 뺀 나머지 전체를 나타내는.
혹시 급하게 얘기할 게 있는데 그 백신 저기 백마고 백신고 애들이
네, 빨리 얘기하세요. 백신은 저 아니에요. 로이쌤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아, 저 예비 고1 TSY 있잖아요.
예.
그 친구들 시험 범위가 5, 6과가 아니라 5, 7과라.
아, 일단 5과만 하라고 했어요, 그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때 5, 6과 맞다고 하더니. 일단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they told him to, 아, 저 이거 왜 그러냐면 the others를 왜 못 쓰냐면 전체 숫자를 정해주고 얘기해야 돼. 그럼 100명이라고 특정하고 some 하잖아? 그러면 the others를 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전체가 특정이 안 돼 있죠. 그래서 the others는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전체가 특정됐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만 쓰는 거야, the others는. 자, 그래서 they told 그리고 others라고 복수 처리해야겠죠? 이웃이 한두 명이 아니니까. 자, they told him to stop growing a beard. 자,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 얘기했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오는 거. To stop growing. 자, 그럼 여기다 또 stop to부정사 쓰면 돼요? 안 돼요? 저 to부정사 쓰면 무슨 뜻 돼?
하기
수염을 기르기 위해서 갑자기 멈춰선다라는 미친 뜻이 돼. 아, 일단 그러면 잠깐 멈춰서면 수염이 길러요, 그리고? 말이 안 되겠죠. 자, 그러면은 수염 기르는 걸 좀 제발 좀 그만하라고 얘기했다라고 해야겠지? 부탁했다. 자, 그래서 여기 문법 쏟아진다요. 이거 시험 문제 100% 나오겠다, 그지? Joseph did not mind. 얘다 mind가 뭐게? Mind 하면 이제 듣기에 겁나 많이 나온대. 난 mind 뒤에 ing 쓰게, to부정사 쓰게?
ING.
Ing 쓰잖아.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자, 그러면은 열어도 돼? Yes 해야 돼, no 해야 돼? No? No? 헷갈리죠? Mind가 뜻이 뭐야?
꺼려.
꺼리다야, 꺼리다. 너 혹시 내가 창문 여는 거 좀 그래? 근데 yes 하면 소연이 어떻게? 응, 졸라 그래. 이런 거잖아, 그지? 그럼 열지 말라는 거잖아. 그지? Do you mind라고 이렇게 하는 얘기하면 보통 뭐예요? 좀 내가 좀 이렇게 정중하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거야. 그럼 보통 이렇게 허락해주겠지라는 의도를 갖고 물어보는데 거기다 yes 이러면 되겠어요? 그죠? mind 안 좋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Joseph did not mind 하면 뭐예요? 개의치 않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신경 안 썼다. The didn't care라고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 분명히 마인드 지우고 서술형을 낸다. 찾아 써라. 그럼 뭐 쓸래 이거?
질문에서 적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읽었잖아. 지금까지 읽은 것 중에 mind를 지우고 마인드 쓰지 마라. 근데 찾아라. 뭐 쓸래? Care 쓰면 되죠. 아까 care for 있었지. 이런 게 시험 센스인 거야. 알겠지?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나온다면. 그래서 조세프는 신경 쓰지 않았어. He just wanted the freedom to have his beard. 그래서 그는 그저 뭐를 원했다? The freedom. 또 이거 쌤 want예요. Want니까 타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자유가 수염을 갖게 되는다라는 미친놈이 되죠. 말이 되겠어요? 자, 이 정관사 the는 왜 있었던 거야? 뒤에 수식을 받으니까 있었던 거잖아. 자, 얘는 형용사로 쓰인 거야. 그러니까 어법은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해석을 해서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뭐를 그저 원했다? 수염을 기를 자유를 그저 원했다라는 거야. 알겠죠? 여기까지 됐죠? 요 문단 시험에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눈여겨서 집중해서 오아시스 숙제 빡세게 해오세요. 틀리지 않도록. 자, one day, 어느 날 하루는 four men attacked Joseph and threw him on the ground. 하루는 네 명의 남자가 조세프를 공격했대. 그리고 threw, 던졌대. 아, 이렇게 자꾸 뭘 던져, 자꾸. 자, 그를 어디다 던졌대? 땅에다가 내팽개쳤대. 내동댕이 쳤대. 그래서 we are going to cut off your beard. 우리는 너의 수염을 잘라버릴 거야. Cut off. 자, 이거 cut off는 어떻게 바꿔도 돼? Cut your beard off라고 해도 되죠. They shouted. Joseph was a big man and he was able to fight them off. 여기서 big man은 뭐예요? 말 그대로. 덩치가 크니까 잡아뜨릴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지? And he was 뭐 할 수 있었다? Fight them off. 그들을 물리칠 수 있었다. 때려 잡을 수 있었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것도 당연히 fight off them으로 바꾸면 되죠. 그죠? 자, 요거 fight off them 이라고 하면 안 돼. 알겠지? 자, 이러면 안 돼. 인칭 대명사는 뒤에다가 쓰면 안 돼요. 가운데다 꽂아 써야 되지. 알겠어? 자, 뒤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얘는 돼. 자, but the man called the police. 네, 조세프가 경찰을 불렀어. 그리고 accused him. 그리고 왜? 너 그거 그냥 오아시스 풀어, 교과서. 쭉.
아, 그래요?
숙제 다 했어?
숙제 다 했죠.
아, 다 했어? 어, 그러면 그 뒤에 문제 잠깐 풀고 있으면 내가 너 추가 갖다 줄게. 알겠지?
저 모의고사예요.
어, 오늘 바로 할 거야. 어.
자, accuse A of B가 뭐예요? 이거 꼭 외워야 돼, 이거. 이거는 이번에 핵심 문법이기도, 아니, 핵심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거 나중에 고1, 2 때 가서도 중요해. 그러니까 그를 뭐로 고소했다? Attacking them. 그들을 공격하는 것에 있어서 그를 뭐 했다? 고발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지칭추론 나오겠죠. 여 him 누구예요? 이거 조세프야. 이거 100% 지칭추론 나옵니다, 이거. 알겠죠? 그럼 이거는 딴 남자죠? 그죠? 딴 남자가 어떻게 한 거야? 오히려 조세프가 막 애들 막 내동댕이 치고 막 이렇게 물리치고 있으니까 오히려 경찰에 신고하고 고소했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들을 공격하는 게 them은 당연히 이 사람들 얘기한 거죠. Four men. 그죠? 자, poor Joseph. 여기서 poor는 가난한이 아니라 뭐야? 불쌍한이죠. 불쌍한 조세프는 was arrested. 체포가 되었대요. 수동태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서술한 거지. He said to the judge. 아, 이거 근데 이거 직접어법, 이거 간접어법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선 좀 해볼게. 얘가 he said to the judge. 판사한테 뭐라 했냐? 지금 봐봐. 지금 쏟아지죠. 등장인물. 남자의 조세프의 그 다음에 판사까지. I'm the victim here. 제가 오히려 여기서 피해자입니다. 근데 sadly, 불행하게도 no one believed a man with a beard. 근데 수염난 사람을 그 누구도 믿지 않았다. 그래서 and he went to oh shit. He went to prison for over a year. 자, 무려 자 1년 자 10개월 동안 감옥에 있었다. OX. 왜? over잖아. 12개월이 넘었다는 거잖아. 이런 짜잘하고 찌질한 문제도 틀리면 안 돼. 알겠지? 자, 그래서 감옥에 가버렸대요. 자, 이거 직접 간접어법으로 바꿔보자. 그러면 이제 뭐라고 하면 돼? He told the judge that 뒤에 어떻게 해야 돼, 이게? 그렇지. 이거 이거. He was the victim. 이렇게 간접어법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나오면 두 분만, 세 분만 맞추세요. 응? Here, here 그냥 귀찮아서 안 썼어. 어. 여기까지 됐죠? 네.
윤신은 뭐 토요일 클리닉을 지금 왔다고 하는데
네, 알아서 그냥 자습하러 냅두세요. 제가 케어할게요.
아, 일단 아, 알겠습니다.
네.
자, Joseph's son Thomas. 자, 조세프가 또 아들이 있었네? 토마스. 야, 이거 좀 빡세다. 소설맨키로 지금 등장인물 한둘이 아닌데 이거 다 제대로 숙지해야 돼. 자, 조세프의 아들인 토마스는 wanted people to know. 자, 이거는 목적격 보어 맞죠? 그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앞에 wanted랑 이거 wanted 구분하는 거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겠지. 그지? Wanted people to know the truth. 진실을 알리고 싶었대. 진실이 뭐야? 그치? 조세프가 오히려 피해자라는 거. 그 사실을 알리고 싶었던 거죠. So he sent letters to newspapers across the country. 자, send는 얘들아, 전치사 to, for, of 중에 뭐 써야 돼? 보내면 바로 직발로 가니까. 그러니까 전치사 to 써야 되는 거야. 그럼 이것도 사실 바꾸면 어떻게 해도 돼요? He sent newspapers across the country letters 이렇게 해도 되죠. 근데 왜 이렇게 안 했어요? 얘는 한 단어인데 얘는 겁나 길잖아. 그럼 이게 더 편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문법적으로 바꿀 수는 있겠지. 근데 바꾸면 어때? 오히려 독자가 더 불편해지죠. 그러니까 이건 구태여 안 바꿔도 되고 특히 전치사 to 써야 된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하세요. 자, 기서 퀴즈. 현빈아, accuse 전치사 뭐 써야 된다고? 아까 accuse A of B였죠. 이 전치사 꼭 기억하고 care는 뒤에 전치사 못 쓴다. 돌보는 거면. 근데 care에 for 없으면 신경 쓰다, mind로 바꿀 수 있다. 됐지? 어. 자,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신문사한테 편지를 다 뿌렸대. 그래서 people learned. 얘들아, learn이 배우다가 아니야. learn 배우다 아니야. 예를 들면 현빈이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전광판을 봤는데 북한이 남침했대. 아, 이거 좀 심한가? 아, 그냥 좀 자극적으로 해보자. 그래야 기억에 남을 것 같으니까. 가다가 현빈이가 멀쩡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형 막 공습경보 울리더니 갑자기 전광판에서 북한이 남침했대. 딱 보자마자 어, 큰일 났는데? 라고 하면 이게 learn이야. 모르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게 learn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신문 기사를 보다가 뭐 가수 린이랑 이수가 이혼했대. 라면 이제 이것도 알게 되는 거고요. 아, 좀 자꾸 좀 안 좋은 얘기만 좀 해갖고. 자, 오늘 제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안 좋은 얘기만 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learn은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자, learn은 그러니까 새로운 거 알게 돼야 되니까 뭘 알게 되는지 알려줘야 되지 않아? 자, 타동사겠지. 그래서 자, 그럼 현민아, 접속사 that은 해석 어떻게 한다? 쏙 들어가면 해석 어떻게 하라고? 것으로 해석하면 돼. 알겠지? 그리고 소연아, 목적어에 들어간 접속사는 어떻게 해도 돼? 씹으셔도 돼요. 얘기 안 해도 되죠? 자, Joseph was in prison. 그래서 사람들이 조세프가 감옥에 있다는 걸 알게 됐고, just for protecting himself and his beard. 그저 뭐를 위해서? 그러니까 감옥에 있었다. 뭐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근데 여기 himself랑 him으로 분명히 장난칠 거거든. him으로 장난칠 거야. 자, him으로 하면 안 되는 이유. 자, 재귀대명사 언제 쓴다고요?
그쵸. 주어랑 타동사의 목적어가 같을 때 쓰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럼 이거 전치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동명사가 쓰인 거지. 그지? 동명사는 준동사네. 영빈아, 동사는 뭐 갖는다?
주어.
그럼 준동사는
의지.
의주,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누구예요? 당연히 조세프겠죠. 그죠? 자기 자신을 그럼 보호한 거 맞네? 그지? 그러니까 and his beard. 그러면 여거 himself 답의 근거가 뭐야? 뒤에 beard. 수염이죠. 왜? 다른 사람들은 수염 다 싫어하는데 자기 본인만 수염 좋아하잖아. 근데 여기다 him이라고 하면 대참사지. 그럼 뭐 누구 아들 보호할 거야? 감옥에서? 그러니까 여기 때문에 무조건 himself 해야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푸는 거야, 어법 문제는. 해석해서 근거를 명확하게 딱 찍고 푸는 거야. 알겠지? 현민, 이거 이해됐어요? 재귀대명사 언제 쓴다고?
그 주어랑 그리고 목적어가
그렇지. 목적어가 같을 때. 이거 3년 전 수능에 나왔는데 고3 애들 다 울었어. 30% 나왔어, 정답률. 이 간단한 게. 알겠지? 자, many people became angry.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빡이 쳤대요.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이건 당연히 뭐 얘기하는 거야? 감옥에 있는 거. 그죠? 그거 얘기한 거죠. So the judge. 그래서 judge, 판사가 finally decided. 자, decide는 무조건 뭐 나와야 돼? to부정사 나와야 돼. 앞으로 뭐뭐 할 걸 결심하는 거니까 미래지향적인 to부정사가 나와야 되지. 동명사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 다들 아시는 눈치인 것 같으니까 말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Decided to set Joseph free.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세프를 해방시키다. 그러니까 조세프를 풀어주다. 풀어주기로 결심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판사가 법에 따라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laughs> 여론에 따라서 재판을 하셨네, 이거. 이거 좀 그런데 이거. 자, 그래서 자, free가 뭘까? 동사로 쓰면. 너네 일단 free가 뭔 줄 알아요? 자유 아니야, free. 없다요. 왜냐면 왜 자유냐면 나를 구속하는 억압이나 이런 힘이 없어서 free가 자유야. Free는 애초에 없다고 해야 돼. 그래서 sugar free 하면 설탕을 자유롭게 이렇게 쳐 넣은 게 아니라 설탕을 안 넣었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너네 해외여행 갈 때 어디 가요? 면세점 안 가요? 아, 면세점 안 가요? 뭐 어쨌든 간다 칩시다. 자, 해외여행 가면 면세점 꼭 가세요. 값싸게 명품이나 이런 걸 살 수 있는 기회야. 알겠지? 왜냐면 세금이 생각보다 많이 붙어, 명품에. 그리고 특히 나중에 현빈이 뭐 나중에 어른 됐는데 막 술, 양주 이런 거. 한국에서 사면 한 50만 원짜리가 면세점에서 사면 10만 원, 20만 원 막 이래. 너네 술에 붙는 세금이 상당해. 엄청 비싸. 그래서 어쨌든 왜, 아, duty free. 세금이 없다. 그러니까 free는 그럼 동사 쓰면 뭐예요? 뭔가 억압을 없게 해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after he was free 수동태 또 나왔네. 그러니까 그가 자유로워지고 나서. 자, after 핵심 문법 접속사. Joseph traveled and told his story to lots of people.
이거는 이렇게 바꿔도 되죠. 자, told도 마찬가지. 얘기를 해주면 바로 직발로 꽂히니까 전치사 to 쓰면 돼요. 그죠? 자, 벌써 send에 이어서 두 번째네요. 자, 그러면 이건 told도 이제 뭐 어떻게 쓰면 돼? Told lots of people his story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막 얘기하고 댕겼대. 여행하면서. 그래서 slowly, 천천히 people's attitudes toward beards. 자, 요거는 beard를 향한 그 사람들의 태도가 changed, 자동사죠. 변했대요. 그래서 before Joseph died. 자, 이번엔 before가 쓰였네. 조세프가 죽기 전에 a man with a beard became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자, 얘들아, 이거 나 시험 문제 나올 것 같거든? 너네도 모르게 계속 조셉 조셉 하니까 이제 최면에 걸려서 이거 조세프라고 하면 돼, 안 돼? 이거 조세프 아니야? a잖아. 현빈아, 수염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하나야? 그럼 이순신 장군은 뭐가 되고 세종대왕은 뭐가 되니? 그지? 다 이제 다 beard가 있잖아. 이렇게 여러 명 중에 한 명이란 뜻이야, a가. 그럼 이거는 조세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누구야? 뒤에 나오는? 에이브럼 링컨이잖아. 이거 지칭추는 100% 나올 것 같아, 이거. 알겠지? 하면 나올 것 같지 않아, 이거? 그냥 무심코 읽다가 어? 이러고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 다 소윤이랑 지훈이 내가 뭐 워낙 얘기했으니까 알 테니까 그럼 현빈이만 좀 물어보면 100점이라 했나? 1학기 혹시? 기말고사? 아, 100점은 아니었어? 그럼 잘 들어. 너 그거 틀린 거 아는 문제였지? 틀린 거 아는 문제였지? 그래서 채점해서 아, 쌍 이랬지 막. 아, 왜 틀렸지? 이랬다든가 아, 막 이랬다든가 이랬을 거야. 너네 어차피 다 그렇게 틀려. 안 그러면 학원을 다니는 게 아니잖아. 혼자 공부하고 그러면 모를까? 만약에 대부분 다 그런 이유로 틀릴 거야. 그럼 다 10중 8구 뭐냐면 빨리 풀어서야. 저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수능을 빨리 안 풀어요. 그냥 빨리 풀리는 거지. 수능 그러니까 빨리 풀면 돼, 안 돼? 너네 중학생 때 제발 이거 연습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너는 시험 시간 45분이지. 45분이라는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거야. 30분 만에 다 풀고 15분 동안 축구 포메이션 그만 그리고 만화 캐릭터 그만 그리고 제발 검토해. 제발. OMR 카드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 그지? OMR 카드가 제일 중요하잖아. OMR 카드 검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하고 나중에 틀려? 뭐, 제일 나쁜 게 뭐야? 가채점 점수랑 실제 점수가 다른 거야. 이거 나중에 수능이었다 생각해봐. 이거 그냥 나가리야. 이거 이러다가 예를 들면 영어 내가 채점했는데 92점이야. 가채점 했는데. 할렐루야. 1등급이야. 근데 성적표 나왔는데 2등급이야. 심지어 이건 원점수도 안 나오거든, 영어는? 그럼 지가 몇 점인지도 몰라. 근데 2등급 나왔어. 근데 2등급이 나와버려서 서성한 이상의 성균관대, 서강대 이런 데는 국영수 합해서 5등급 안에 나와야 되거든? 그럼 영어 무조건 1등급 나와야 돼. 2, 2, 1 맞아야 되잖아. 근데 2, 2, 2 돼버렸네? 성균관대 탈락. 이렇게 돼요.
눈물 나죠? 그러니까 현민아, 빨리 풀면 죽어. 천천히 풀어. 그러면 이런 거 안 틀리는 거야. 알겠지? 잡아주면 뭐 하냐고. 시험 가서 우우우 이러면서 틀려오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풀어. 알겠지? 천천히 풀어도 안 잡아가. 혹시 뭐 누가 죽인다 그랬어요? 빨리 안 풀면? 알겠지? 빨리 풀면 어떻게 된다고? <laughs> 아, 죽어? <laughs> 야, 그렇게 얘기해 나도 이거 좀 무서운 사람 됐잖아. 빨리 풀면 빨리 틀려. 빨리 틀리지 마. 천천히 해서 100점 맞아오세요. 아시겠죠? 자, <laughs> 죽는다 해가지고 내가 좀 간담이 서늘해. 자, His name was Abraham Lincoln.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 링컨이다. 자, he made beards popular. 그래서 역시 이런 인싸가 해야 유행해. 그죠? 조세프가 아무리 감옥 갔다고 해도 에이브럼 링컨이 그냥 수염 길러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 이제 형용사 나온 거죠. 그래서 그가 수염을 유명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but 하지만 Joseph Palmer fought for the right. 여기서 right는 뭐라고? 권리. 그래서 뭐뭐를 위해서 겁나 싸웠다는 뜻이죠. To have 형용사. 당연히 them은 누구 가리키는 거야? 수염 가리키는 거죠. 수염을 가질 권리를 위해 열심히 싸우면 링컨은 그냥 딸깍해서 유행하게 만든 거죠. 뭐야, 끝났네? 좀 이번에 백신중 수업 좀 허무한 게 수염 얘기하다 다 끝나버렸네요. 막 뭔가 되게 거창하고 막 권리 막 이런 거 나와갖고 막 되게 멋있는 말 나올 줄 알았는데 수염 때문에 감옥 가고 수염 때문에 애한테 돌 맞고. 응?
Beard가 왜 단수예요?
Beard가 왜 단수냐고? 아, 그냥 이 수염 자체만 본 거라서. 왜냐면 아, 이거 근데 질문 너무 좋았다. 혹시 지호 이런 얘기이기도 해? 아니, 수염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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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는 것도 아니고 쌀 못 세는 것처럼 그럼 beard 불가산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거야. Beard는 이거 전체 얘기한 거야. 근데 누구는 수염이 이럴 수도 있고 누구는 이럴 수도 있고 누구는 여기만 기를 수도 있고 누구는 이렇게 기를 수도 있고. 어때? 수염 다 다르지? 그래서 a beard인 거야. 종류가 여러 개잖아.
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a beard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여기 털복숭이 수염, 그냥 이 수염 자체 얘기한 거야. 이해됐지? 질문 너무 좋다. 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자, 또 질문 있습니까? 자, 그럼 이번 주는 이렇게 해서 5과가 끝났고 이제 다음 주에 6과 끝내서 아마 다음 주 말쯤이면 슬슬 이제 외부 지문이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때 이제 그 외부 지문을 우리 한번 빡세게 한번 공부하시고요. 자, 질문 없으면 이제 클리닉 룸 2로 넘어가셔서 방금 하시던 작업 마무리 하시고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다 끝났다 그러면 오아시스를 풀고 계시는 거나 문법 훈련 뒤를 계속 풀고 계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따가 제가 데리러 올 테니까 클리닉 2에서 자유롭게 태블릿 없는 자리에 앉아서 마저 하시면 됩니다. 수고했어요.